박경호 요한복음 485절 말씀입니다. 빛의 아들이 되기 위하여. 빛의 아들, 뭐 뻔하죠. 그리스도가 빛이신데 빛이 우리 안에 들어서 빛의 아들 되는 거죠. 아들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아들, 빛의 아들 되는 거죠. 사람의 빛이 아들 되는 거죠. 되기 위하여 너희는 빛을 갖고 있을 때까지. 야, 참 너무 정확한 말씀이죠. 빛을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아니에요. 빛을 우리가 잃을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등잔대로 표현되죠. 우리가 등잔대. 등잔대에 촛대 등잔대 이제 꺼지면 교체하죠. 그건 상실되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우리가 영구적이지 않아요. 않고 우리가 그리스도한테 빛이 있을 그 기간이 있는 거예요. 놀랍게 여기서 말씀대로 있을 때까지 빛을 믿으라 그거예요. 빛은 누구예요? 예수님인데 사실은 그리스도예요. 다르죠. 예수님은 밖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는 안에 하나님이에요. 자, 이제 밖에 때는 빛이 아니죠. 안에 오시면 빛이 됩니다. 오시면. 그래서 이제 빛을 믿어라 뭐예요? 그리스도죠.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일 때 나한테 빛이 되는데 언제까지 믿느냐? <laughs> 믿느냐? 믿어라. 언제 믿느냐? 뭐예요? 빛을 갖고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빛으로 나한테 계실 때만 우리 믿는 거예요. 참 말씀이 그렇죠. 나 같으면 내가 끝까지 함께 있을게 너희하고. 하나님께 그게 아니고 너 말이야 날 믿는데 네가 나를 갖고 있을 때까지 믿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성경에는 이 구원 상실이 많이 나오거든요. 성경에는요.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자꾸 교리적으로 안 하니까 뭐 한 번 믿으면 끝난 줄 알아 뭐든지. 우리 믿음이 얼마나 가변적인지. 우리 믿음은요 하루 사이에 왔다 갔다 얘기해요. 우리 믿음은. 우리 믿는다는 믿음은 이게 믿음이요 하루에 왔다 갔다 하냐, 마귀가 딱 무너뜨리면 믿음이 파산돼 버려요. 믿음이. 그냥 우리가 믿음이 이게 너무나 믿음이 취약한 게 믿음이에요. 우리 믿음은요. 세상 관념은 안 그래요. 관념은요 한번 공산주의, 영원한 공산주의예요. 진짜 안 버립니다. 그것을. 근데 믿음은요 왜 어렵느냐? 믿음은 이게 믿음이 이게 공격을 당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지는 거예요. 또는 성전에 있는 기물이 뺏기는 거예요. 표현될 때 이제 성벽이 무너지거나 성전이 무너지거나 성전의 기물이 뺏기는, 이것보다 이제 구약을 했던 표현들인데, 이게 왜 많으냐? 마귀가 이거를 우는 사자처럼 뭡니까? 집중 공격합니다. 집중 공격. 그래서 제가 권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공격해가지고 무너뜨려가지고 뭐예요? 자기 나라를 확보하는 거예요. 마귀가 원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와 마귀의 싸움이 되는데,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짐승으로 역사, 짐승으로 악어, 오리. 오늘 뭐 이전에는 뭐 오리 떼하고 뭐 악어가 막 드글드글하고 막 환상 가운데 늘 이동을 원래 이런 거 하자 있어. 드글더라고. 내면의 짐승들. 뭐 이런 공작, 뭐 고릴라, 뭐 이런 뭐 뱀은 물론이고, 이런 뭐 곰, 호랑이, 뭐 양 뭡니까 이런 독수리, 막 이런 마귀가 짐승으로 공격 들어옵니다. 짐승으로. 그래서 우리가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마귀들한테. 그러면 그래서 이제 빛을 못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 나 믿는단 말이야. 빛을 갖고 있으면 날 믿어. 그때까지만. 이 믿음은 구원이죠. 그래서 영생이 어려운 거예요. 영생은 끝까지 소유해야 돼. 근데 소유가 안 돼. 왜? 마귀가 보통 머리 좋은 게 아니에요. 마귀는요. 마귀는 우리를 때렸다가 다시 또 안 되면 또 우리를 또 뭐 성공시켰다가 복 줬다가 또 그것도 안 돼. 근데 어디 이성을 또 넣어가지고 또 공격했다가 또 그것도 안 돼. 그러면 이제 교만을 부추겼다. 그것도 안 돼. 야, 안 된다. 또 낙심을 또 했다가 온갖 지략으로 너를 무너뜨린 거예요. 마귀는 보통 머리가 아니에요. 교회 됐는데 교회를 또 잘 되게 또 해가지고 또 기도 안 하게 해가지고 또 무너뜨리고. 마귀는요 대단합니다. 돈이 부족해. 5억 좀 딱 줘가지고 무너뜨리고.
마귀는요, 마귀는 하늘에 한 가지예요. 신앙을 못 갖게 하거나 가진 신앙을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공격당하는데 이스라엘을 통치해야 되는데 몰려가지고 다윗이야 다 이겼죠. 유브라데 강부터 다 먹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영생이에요. 영생은요, 다 먹는 거예요. 그의 구원과 영생의 능력으로 뭐예요? 자기 내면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어둠들을 몰아내는 거예요. 어둠이 나가야 되는데 어둠이 공격이 들어와. 내면적으로. 이 싸움은 밖에 우리 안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내 자아와 우리 안에 귀신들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잘 믿으면 나가는데 어떻게 잘 나옵니까? 아주 간단해요. 이 방법은 계명에 순종하는 거예요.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 안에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이스라엘, 뭐야? 아람, 소바, 하맛 전체가 다 먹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내가. 그러면요, 다윗처럼 구원이 확 확실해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귀신이 숫자가 따로 있지는 않지만 두 마리 이상 이하만 우리가 영생 얻는 거예요. 뭐 그 말씀 의미가 아니지만 상징적으로. 그래서 5마리도 구원할 수 있어요. 구원은. 하지만 영생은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나가느냐? 얼마큼 그리스도께 순종하느냐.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순종의 이 일이 남은 거예요. 봄날 때 순종 배우죠. 성경 순종 배우죠. 마찬가지로 구원 때도 순종이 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 다음에도 굉장히 어려워요. 왜 없느냐? 이탈될까봐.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순종을 배워가지고 해야 되는데 대부분 구원하면 편안합니다. 얻은 줄 알아. 얻은 거 아니에요. 영생의 시작이에요. 영생의 시작. 왜? 이제 이 구원을 무너뜨리는 존재는요, 보통 지하 아이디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이기기 위해서 성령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윤리를 따라 사는 거예요. 안식일과 유월절, 초막절, 오순절, 그리고 성번제, 이를 따라서 헌물을 드리고 소유를 드리고 충성을 살아가지고 유지하는 거예요. 아니면 못 이겨요, 마귀를요. 그렇잖아요. 왜 그 유다 왕들 가운데도 그 위대한 왕들인데도 내용밖에 처음 못 갔을까요? 내용밖에. 그 많은 왕들 가운데, 유다 왕들 가운데도 심지어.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예요.
맨 막판까지 쓰러지죠. 웃시야 같은 경우. 아사도 맨 막판에 쓰러지죠. 왜 마귀는 내일을 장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일은요. 내일 또 날 무너뜨립니다. 마귀가. 오늘 됐다고 된 게 아니에요. 내일을 누가 알아요. 더나고 사람은 나이 먹으면요. 나이 먹으면 더 또 약해집니다. 그래서 젊을 때 아주 영을 강화시키지 않으면 나중에 백발백폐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막판에 고통받는 경우가 천국이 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감옥에 넣는 게 많고요. 천국하기 위해서. 감옥에 넣거나 질병 가운데 있게 합니다. 왜냐면 인간은 그럴 때 성결해지거든요. 그럴 때. 그래서 막판에 뭐요? 거꾸로 십자가를 크게 지하는 하나님께서. 순교당할 때 지어 안 지죠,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제 막판에 순교를 보러, 순교를 보러, 순교를 보러, 순교를. 왜? 그래서 속하기 때문에. 막판에 잘 되는 게 좋을까요? 좋은 거 아니에요. 잘 되면 사람은요, 100% 교만해집니다. 방만해지고. 그러니까 막판에 잘 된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은 복이 아닌 거예요. 복은 천국 복인데 그 복을 뭐요? 왜 이러느냐? 마귀는 다 알아요. 막판에 드디어 이제 공격하는 거예요. 막판에. 우리가 겸손이 유지가 안 되고요. 믿음이 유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복이 아니래도요. 빛을 소유해야 되는데 빛은요, 그리스도께서 나한테 확 머무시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나한테 이제 사실 내가 떠나는데 내가 죄를 지면, 범죄하면, 내가 영적으로 약해지면 날 떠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한테 머물기 위해서 뭐예요? 우리는 매일같이 회개해야 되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7개의 우물을 파죠. 이거는요, 매일 회개를 의미합니다. 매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영생세계는 매일 회개해요. 거듭나면 1년에 한 번씩 회개하면 돼요. 거듭나면요. 구원은요, 일주일에 한 번 회개하면 돼요. 영생은 매일 회개해요. 달라요. 일주일에 한 번, 1년에 한 번씩 수련회 가가지고 은혜 받으면 거듭남 유지가 됩니다. 구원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회개하면 구원이 유지가 돼요. 영생은요, 매일 회개가 돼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영생이라는 게요. 그래서 7개 우물을 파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우물은 은혜를 말하죠. 은혜가 매일 나한테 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영생이에요. 매일 은혜가 임하는 세계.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의 등잔불이 이제 영계에서는 저걸로 보여요. 별 보이는데 별의 빛이 이제 별이 일반 빛 사이즈가 있습니다. 근데요, 영생이 강해지면요, 별이 아주 빛이 납니다.
샛별처럼. 그래서 빛이 쫙 강해지는데 샛별을 따라갈 수 없죠. 일반 별 따라갈 수 없죠. 굉장히 강하죠. 물론 구원받으면 별이 돼요. 근데요, 영생 얻는 별은요, 엄청 세요. 하늘의 그 별빛이. 그리고 일반 별들은 별이 떨어져요. 성경에 별 떨어지는 거 나오잖아요. 우리 계시록 사람들이 별게 아니고 별은 이제 구원과 영이 떨어지는 별 떨어지는 얘기예요. 뭐 성경에서 별 떨어질 때 할 때 무슨 뭐 가슴 별 떨어지는 별이 아무 별 안 떨어져요. 별은요, 영의 별. 구원받은 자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일반 자는 떨어지는데 그 큰 별은 안 떨어져요. 큰 별들은. 그래서 이 빛이 영생이라는 건 다른 거예요. 빛이. 구원 빛은 이만한 영생은 이만해요. 빛이. 엄청 커요. 이 하늘의 별 사이즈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빛이 자라야 되고요. 커져야 되는데, 물론 그리스도는 똑같이인데 영적인 애가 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깊어져야 되는 것이지, 그냥 내가 언제 구한데 될 거다는 건 거꾸로 나중에 결국은 다 떨어졌어요. 별들이 막 떨어지면 별들이 하늘에서. 구원이 막 이탈되는, 구원에 이탈되는 거예요. 선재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의 세계를 이해할 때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구원과 이상하면 안 됩니다. 왜? 그래야만 예수님이 이탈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그게 성경이 말하는 이런 인물들이 스토리입니다. 인물들. 아, 야곱은 그냥 막판에 안 보고도 그냥 자녀들이 몇백 년을 예언하잖아요. 그 영생의 세계예요. 몇백 년을 예언해. 정확하게. 이삭도 안 보고도 그냥 다 예언합니다. 정확하게. 그건 실력이 아니고 영적인 수준이 수준. 아브라함도 나중에 자녀들이 몇백 년 돌아오고 다 예언 맞죠. 아브라함도. 그 어떤 그런 체험이 아니거든요. 영의 수준이 그걸 알게 하는 거예요. 영의 수준이. 그게 천국 사람의 스토리에 비해. 우리는요, 우리도 되는, 우리도요. 그렇게 되는 우리도요. 성인한테 성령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요. 영성하는 자는요, 영이 강해가지고, 심지어 아브라함이 막, 뭐, 3, 4배 돌아오고, 막 몇백 년 만에 다 보였잖아요. 그걸 다 보잖아요, 미리요. 아브라함도. 그들이 천국간자의 스토리 세 명 인물로 나오죠. 창세기에요. 주 인물로서. 그것은 그들이 천국 간 사람의 어떤 모형. 이래 된다는 거, 우리도 된다는 거. 이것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것이 당연한 게 되는 그게요. 우리는 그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해할 때 그 사람들이 뜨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게 돼야 돼, 내가요.
안 되면 나는 거려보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영생의 세계는요, 참 놀라운, 영생의 세계라는 것은 죽어서 영생이 아니고, 이미 영생은 30살의 영생이 그 나이에, 영생의 나이, 30살이. 영생이 확보된 나이 30살입니다. 제가 30살 때까지 하시는데, 30살까지 들었는데, 그냥 보면 보여요, 이게. 막 봐도 막 보여요, 이게. 영계가 보여요, 그게. 그게 세계, 그런 세계야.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에 내가 알고 있는 조그만 그런 세계 가지고 주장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 교리 가지고 막, 뭐, 자주 못하면서 무슨 작은 그 알고 있는 그런 조그만 지식 가지고 하면. 신앙생활은 지식의 세계가 아니에요. 지식의 세계 아니고 실제 세계, 실제 세계. 하나님을 뭐 어떻게 생겼어 보고 할 것도 사람을 직접 보는 세계예요. 신앙세계는. 아는 세계지. 욥이 하나님께하고 대화하잖아요. 욥이. 그죠? 아니 하나님 나타나셔서 대화하죠. 친구가 얘기하다가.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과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두장못자가 욥이. 그게 신앙세계예요. 네가 내 직접 본다 욥이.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물론 구원은 있었어요. 나중에 영생 얻는 것도 영생은 다른 영생은요. 영생은 구원은 있으면 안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영생은요, 직접 보는 정도가 돼 영생 얻는 거예요, 이게. 단계가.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했던 모범들 우리가 우리 모의할 때 일반 교회 목사님이라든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책 저술가 안 되는 거예요, 수준이. 성령 인물이 돼야 돼요, 성령 인물. 성령만큼은 정확하잖아요. 이 인물 정확한 나오잖아요. 그게 돼야 되는 것이지. 어느 목사가, 뭐 어느 무슨 뭐 옛날에 어떤 뭐 아는 어떤 그런 뭐 위인이 대부분 지옥 가서 사람들이 뭐다. 그래서 비교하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리고 비교해요? 그래서 인물과 비교해야지. 다윗과 비교해야 되고요. 비교해야죠. 솔로몬과 비교해야 되고, 삼손과 비교해야 되고, 홍관 삼손 비교해야죠. 입다, 기도 다 나오잖아요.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얻어내야지. 성 못 간 사람 비교하면 뭡니까? 같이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가는 게 한 별딱인데 이런 은혜가 같이 배우는 거죠. 그 사람 통해서. 뭘 배워요, 우리가요? 배우는 거예요. 아, 신앙 이런 거 배워야 되는 건데 그냥 성경 지식 배우면 의미 없어요. 성경 지식은요. 여기 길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지식이 아니고 나한테 이루어져야, 이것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 대해서 책을 망을 보면 하나입니까? 몰라요, 그냥. 그거 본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직접 알아야죠.
직접. 어떻게 합니까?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면 만나게 되는 하나님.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한 번 안 만나줘요. 한 번도 한 번 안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부합되기 위해서 내가 나를 자꾸 이게 만들고 변화를 주는 겁니다. 자기 생각과 싸우고 자기 죄와 싸우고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 하나 없이, 이거 없이 뭡니까? 자꾸 알려고 하나님 알려고 그러면 해. 하나님 뭐도 몰라요. 하나님을 몰라. 우리는 그냥 몰라요. 우리 죄짓고 하나님을 알 수 없으지 그러네요. 우리는 죄를 벗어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막 알려고 배우려고 그래. 세미나 가가지고 그건 소용없어요. 하나님 소용없어요. 내가 짓는 죄를 벗어버리고 악을 벗어버리고 교만을 벗어버리고 내 것을 벗어가지고 내가 거룩이 이루어져야만 하나님께서는 1단계로 거듭나게 하시고 2단계로 구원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지, 그냥 하나님을 내가 오늘 배웠어, 그건 전혀 의미가 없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더 영적인 진보를 이루는데 더 난 거룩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이럴 때 마귀와 죄로 싸우셔서 마귀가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맨날 마귀한테 당하면서 무슨 하나님을 만납니까? 막 이겨내야죠. 시험 들지 아니하고 쫓아버리고 해가지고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서 신앙 행위, 이 행위가 모아져야지 행위 하나도 없이 그냥 이것만 가지고 이거만 가지고 하나님을 이거 하려 이거만 가지고 몸이 따라줘야 돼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회개하고 따라줄 때만 우리가 영생에 합당한 자로 변화되는 거예요. 뭐예요? 천국에 합당한 자. 합당해, 천국에 합당이 되는 것이지 그 합당한 기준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합당한 자의 변화를 내가 거두기 위해서 매일 우리는 쉬지 않고 하는데 적어도 매일 회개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